트렁크를 엽니다.
트렁크를 열고,
네, 뒤쪽으로 살짝 넘기겠습니다.
오, 이렇게 넘겨.
그 다음에 트렁크를 닫습니다.
눌렀어요. 트렁크를 닫아.
네.
사고가 났어. 그럴 때 안전상에 뭔가 약간 불안함이 있을 것 같거든요.
머리 뒤쪽에 보면 롤 바라고 있어요. 예, 안전벨트만 잘 하고 계시면은 안전합니다.
괜찮아요?
네.
앉은 키가 큰 사람은 어떡해?
조금 위험하시겠죠.
수동의 매력은?
수동이라는 게 더 자부심이 있다? 완전 수동인 차량이 있고, 유압 유닛과 모터가 들어가 있는 방식이 있고, 그다음에 모터만 있는 차량이 있어요.
네네. 네네. 이 차를 선택하는 이유, 고장도 안 나고 손으로 만지는 재미가 있고 만족감이 높은 차 라고 이걸 타시는 그 구독자님들한테 관리 노하우, 그 구멍이 막히지 않게 관리를 해줘라.
네.
안녕하세요. HS BRO입니다. 수입 자동차를 타는 당신을 위한 방송입니다. 앞으로 8주간 컨버터블을 다룰 거예요. 컨버터블을 사랑하는 당신이 믿고 맡길 수 있는 단 한 곳, 여기는 리얼엠입니다. 저희와 함께 하실 미친 섭외력을 가지신 사장님과 함께 할게요. 사장님 나와주세요. 제가 느끼기에는 제야의 숨은 고수들은 원래 산속에 있잖아요. 사장님도 약간 숨은 고수시잖아요. 그래서 산속에 자리를 잡으신 건가요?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소개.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용인 처인구 모현에서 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주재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그 컨버터블을 섭외해 주신 미친 섭외력, 그게 정말 그 사장님의 찐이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 시간 우리가 이걸 선택을 했으니까 얘는 100% 수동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100% 수동입니다. 얘는.
100% 수동.
네.
네. 이거를 고집해서 사시는 그 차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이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718 박스터 차량을 운행을 하셨던 분이고요. 그 차량에 대한 단점도 많이 알고 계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수동을 구매하신 게 아닌가. 그리고 이 차량 자체는 이제 국내 정식 수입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직수입이다 보니까 네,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요? 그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는 거다.
아, 물론이죠.
사장님, 그러면 우리가 이 차를 매력을 알아봐야 되잖아요. 보시는 구독자님들한테 이 매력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수동이니까 일단 보는 재미가 있게 어떻게 열고 닫는지 <laughs> 그것부터.
조금 힘들어요, 여는 게.
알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오, 온이 됐어. 그죠?
예, 네. 요거 양쪽 거 누르셔가지고, 예, 뽑으시면은 빠집니다.
여기. 맞췄다. 오, 네.
네, 여기 꽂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맞춰서 언제 한번 해보겠어, 이거를.
네, 맞춰서 다음 스텝은 예, 트렁크를 엽니다.
네. 트렁크를 열고
네, 다음은 탑을 잡아주세요.
탑을 잡아.
예, 뒤쪽으로 살짝 넘기겠습니다.
오, 이렇게 넘겨.
네, 눌러주세요.
네. 넘겼어. 눌러.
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트렁크를 닫습니다.
네. 눌렀어요. 트렁크를 닫아.
네,
순서가. 먼저 트렁크를 닫아야 돼. 네.
트렁크를 닫으시고 예, 플랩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왠지 얘를 닫아야 될 것 같아.
네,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야. 이렇게 해서 오픈을 100% 수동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이게 100% 수동이잖아요. 이렇게 메커니즘이 단순한데 얘가 왜 이렇게 수리비가 비싼 거예요, 사장님?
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0% 수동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한 가지는 자동이에요.
네. 어떤 게?
예, 여기 soft top이 걸리는 latch라고 있습니다. 이 부위 latch가 모터 구동 방식이에요.
네.
그래서 모터가 고장이 나면 이 latch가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top을 열 수가 없죠.
아, 그렇구나. 그럼 적당하게 비가 내렸어.
네.
그래도 괜찮아요. 네.
아무래도 무리가 있죠. 얘는 비 오면은 최대한 빠르게 교량 밑으로 들어가셔가지고 top을 닫으셔야죠.
먼저 비를 피하고 닫아야 된다. 무리하지 말아라. 그런 거죠. 그러면은 보통 얘는 거의 고장이 없어서 수리하러 들어올 일은 없죠.
거의 없죠. Soft top이나 컨버터블 수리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아, 소프트탑 컨버터블 수리는 거의 없다.
네네. 718 스파이더만.
718 스파이더만.
네네.
야, 사장님 덕분에 제가 포르쉐 718도 다 타보고, 이거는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이 안 된다는 그 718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저희가 수동으로 문을 열어봤어요. 그런데 수동은 자동보다 고장률이 낮은 거가 맞죠?
거의 없다고 보셔야죠.
없죠.
네네.
네. 수동의 매력은?
수동이라는 게 더 자부심이 있다?
아, 그렇구나.
네, 여는 재미?
네. 여는 재미.
네네.
남자들이 약간 기계 좋아하잖아요. 만지는 거.
그렇죠. 네, 네, 네.
약간 그런 동심이 여기 들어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게 이제 soft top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걸 산다고 했을 때 뭐 매력은 있고 너무 예뻐. 얘가 차가 너무 예뻐. 그래서 샀어. 샀는데 혹시나 이제 soft top이니까 사고가 났어. 그럴 때 안전상에 뭔가 약간 불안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차량이 만약에 전복이 된다.
네.
그러면은 뒤쪽에 이렇게 머리 뒤쪽에 보면 롤 바라고 있어요. 예, 롤 케이지 뭐 이렇게, 예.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얘가 있기 때문에 전복이 되더라도 안전벨트만 잘 하고 계시면은 안전합니다.
괜찮아요?
네.
안전키가 큰 사람은 어떡해?
조금 위험하시겠죠?
안전키가 큰 사람은 위험할 수 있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아쉽다. 그러면 이게 100% 수동이랑 자동이랑 특징이 어떻게 달라요?
포르쉐는 제가 봤을 때 저 수리를 해보니까 완전 수동인 차량이 있고, 유압 유닛과 모터가 들어가 있는 방식이 있고, 그다음에 모터만 있는 차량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저는 수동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고장률도 적고, 예, 차를 만지는 재미.
네. 차를 만지는 재미.
네네.
차를 만지는 재미에서는 고장률이 작은 사장님 픽은 수동이고, 여성 운전자들이 이제 수동하기는 조금 불편하니까 여성 운전자들한테 약간 추천해 주는 거는 718 박스터.
불편한. 718 박스터? 네.
걔는 유압이랑 모터랑 같이 있다는 거죠.
모터만 있습니다.
모터만 있어요. 그럼 걔는 자동으로만.
네네네. 네. 컨버터블 열리는 속도가, 예, 모터 구동이다 보니까 조금 더 빠릅니다.
그러면은 운전하다가 열려요?
네. 40km 이상에서는 안 열린다고 보셔야 돼요.
네. 40km 이상에서 안 열린다.
예, 속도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예, 안 열리고 그 이하에서, 예, 움직이면서 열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포르쉐는 특별한 공구가 있어야지 고치는 거예요?
수동이다 보니까 필요가 없어요.
아, 이거는 그냥 정말 그러면 타기 되게 좋다.
예.
그 수동인 거 빼놓고는 편한 차네요.
그렇죠. 고장이 없으니까.
네. 고장이 없고 예쁘니까.
네. 네.
그러면 포르쉐 차주들이 이 차를 선택하는 이유, 요거는 특별하게 뭐 고장도 안 나고 손으로 만지는 재미가 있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세컨 카로 픽하는데 굉장히 만족감이 높은 차라고 제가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거 혹시나 이걸 타시는 그 구독자님들한테 관리 노하우.
이게 수동이긴 한데 어차피 컨버터블이 열리는 거라서, 예, 컨버터블이 이제 닫혔을 때 누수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아하.
예, 누수가 될 수 있는데 여기 위쪽 라인에 보면은 드레인 라인이 있어요.
여기 라인.
A 필러를 따라서 내려가는 구멍이 있어요. 드레인 라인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뚫어 주셔야 돼요. 물이 흐르는 라인이.
그 구멍이 막히지 않게 관리를 해줘라.
그렇죠? 네네.
그거 관리 노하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 먼저 트렁크를 열고, 요거를 먼저 열고, 올리고.
트렁크가 열리죠? 네. 트렁크를 반대로 여시고 플랩을 올려주세요. 네. 그리고 탑을 올려주세요.
떨려. <laughs> 탑을 같이 올리고.
네. 탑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게 닫는 거 하는 거야. 아까 열었으니까.
네. 트렁크 닫으셔야 돼요.
아이고 고장 낼 뻔했네.
네. 트렁크
닫고 손 조심. 네, 닫고 눌러.
닫으시고 눌러서 latch는 실내에서.
아, 딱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끝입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포르쉐 718 스파이더와 함께 했습니다.
스파이더.
다음 편에는 저희가 뭐랑 같이 할 거죠?
아우디 R8?
아우디 R8?
네.
그러면 저희가 다음 편에 아우디 R8과 함께 할게요. 여러분 다음 편 기대해 주세요. 아우디 R8. 안녕. 사장님 저기 보고 안녕. <laughs>